안녕, 난 제2의 오은영 박사를 꿈꾸는 승은이야.
안녕, 난 밤낮 없이 고민을 수집해 다니고 있는 한주라고 해. 아니, 나는 만약에 누가 나한테 고민이 있다고 하잖아? 그럼 바로 앉혀놓고 왜? 뭐가 문제인데? 언제부터? 이렇게 바로 물어보잖아.
나도 그래. 가족 관련 고민이면 못 참지. 나 극 F형 인간이라서 공감 그 자체야.
오, 그러면 이번에 한 친구가 동생의 문제 때문에 고민이라고 하는데 가족 상담 가능할까요?
물론이지. 고고링!
고고링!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가족 문제로 고민이 있으시다고요?
그건 또 저희 분야죠. 어떤 고민인데요?
그게요, 제 남동생이 히키코모리 같아요. 애가 학교에 갔다 오면 방에 처박혀서 게임만 하고 친구랑 놀러 나간 적도 없어요. 맨날 통화만 하는데 그게 게임 친구 같고요. 좀 이상하죠? 근데 제가 이거 고치려고 노력도 많이 했거든요.
어떤 노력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제가 되게 구체적으로 알려줘요. 자기 관리하는 법 같은 거나. 근데 애가 노력을 안 해요. 제 남동생이지만 저도 이해가 안 돼요. 좀 답답하고 애가 게으르고 사회성도 없고.
혹시 부모님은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아, 저희 부모님께서 맞벌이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케어는 못 해주시는 대신에 지원은 되게 잘해주세요. 돈이라든가. 근데 제 동생은 그걸 또 다 게임에 갖다 질러요. 좀 이상하죠?
살짝 남동생 개인의 문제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남동생 개인의 문제가 아닌가요? 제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결하실 거예요?
가족체계 이론!
가족체계 이론. 이름만 들으면 어려운 개념 같지만 사실은 우리가 이미 직관적으로 알고 있는 개념이에요. 가족체계 이론은 가족을 하나의 체계, 전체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론적 관점을 말해요. 가족체계 이론의 특성 중 첫 번째는 전체성이에요. 개별 가족 구성원을 파편적으로 접근할 경우 가족 체계 내의 상호작용이나 내적 역동 패턴을 고려할 수 없다는 점에서 전체 구조로서 가족을 이해해야 한다고 보는 것이 가족 체계 이론의 개념인 전체성이에요.
두 번째는 상호의존성이에요. 가족 구성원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에서 한 가족 구성원의 변화는 다른 가족 구성원에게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이 가족체계 이론의 개념인 상호의존성이에요. 예를 들어 부부의 잦은 다툼과 불화는 다른 가족 구성원에게 스트레스 사건이 되고 영향을 주는 걸 통해 알 수 있어요. 가족체계 이론이 가족 상담 현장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알아볼까요? 개인의 문제를 가족 체계 속에서 파악하고자 하고 있어요. 개인에게만 원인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가족 전체의 맥락에서 해당 문제를 살피고자 하고 있어요. 또한 이를 바탕으로 가족 전체가 문제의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그럼 이제 가족 체계 이론을 적용해서 살펴볼까요?
가족체계 이론 안에서 동생분의 문제점을 파악해보자면 동생분은 내담자와 부모님이 제공해주지 못한 사회적 관계의 결여를 이제 게임을 통해서 사회적 관계를 찾으려 한 것 같아요.
남동생만의 문제는 아니었던 거네요. 갑자기 너무 미안해져요. 그럼 앞으로 저희 가족은 어떻게 해야 되죠?
가족 전체의 노력이 필요하겠죠? 지금부터라도 시간을 내서 부모님과 내담자, 동생분이 함께 대화를 하고 긍정적인 가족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비판하지 말고 지지해주세요. 동생분이 무언가 성취할 수 있게 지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그렇게 하면 동생분도 문제를 해결하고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 오늘도 문제를 해결했네요.